그러면 이제 상무님께서 중간에 부드럽고 따뜻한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상담사분들 중에는 그러니까 이게 뭐 엠비티아이로 생각을 해보면은 감정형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사고형 분들, 그러니까 좀 더 논리적이고 차가워 보일 수 있고 이런 분들은 적합하지 않으신 건가요?
음. 음. 음, 사고형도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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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채용이 안 될까요?
아니죠. 왜냐면 이제 오는 분들마다 니즈가 다 틀리죠. 그러니까 카운셀링 영역 쪽은 심적인 부분, 관계성을 통해서 조금 다 보다듬어 줄 쪽은 카운셀링 쪽이 필요하지만, 대부분 우리가 취업 쪽은 카운셀링 영역보다는 컨설팅 영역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음, 음,
컨설팅의 핵심은 정확하게 그 사람에 대한 진단을 해주고, 그 진단에 따라서 문제점을 파악해주고, 그 문제점에 따라서 대안 제시를 해주고 구체적인 솔루션을 주, 줌으로써 취업 연계를 시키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은 이 논리적인 부분이고 그런 특성도 있어야 되지만, 우리를 찾아오는 미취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심적인 부분에 대한 것들도 있기 때문에 조금 동기부여를 시켜주고, 그리고 자신감을 좀 이끌어주고 칭찬해주고 하는 부드러운 부분들도 조금 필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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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론적으로는 양쪽 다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러면 상무님께서 이력서하고 면접, 이력서도 많이 보셨을 거고 면접도 많이 보셨을 텐데 이력서랑 자기소개서 중에 혹시 기억에 남는 지원자가 있으신지, 그리고 만약에 이쪽 분야로 처음 지원을 하는데 정말 상담과 관련돼서는 전혀 해본 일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자기소개서에 어, 내가 직업상담 업무를 왜 해야 하는지라든지 아니면 이게 경험을 담아내야 되는데 전혀 스토리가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 게 좋을지 한번 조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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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일단 제가 이제 이쪽 분야에서 이제 이제 취업 쪽 이쪽에서 십 년 정도 보면서 이제 많은 분들을 이렇게 마주하게 되었는데, 그래도 가장 기억에 남은 지원자는 절실함인 것 같아요.
음.
그 절실함 속에 이 열정이라는 거. 제가 이제 한 오 년 정도, 오, 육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직업상담사 자격증만 가지고 계셨던 분이고 나이도 한 사십 대 되는 여성분이었는데 꼭 저희 회사에 입사하고 싶다 하시면서 직접 회사를 찾아오셔서 인사 담당자한테 서류를 전해주면서 또 여기에 있는 총괄자를 좀 뵙고 싶다 해서 요청을 해서 저도 참, 어, 참 특이하다 싶었어.
음. 음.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일단 만나 뵈었더니 자기가 이런 이런 부분들을 잘할 수 있다는 것을 어필하면서 나중에 정말 사람을 뽑게 되면 꼭 뽑아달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그때는 그냥 흑게 지나간 거죠.
어.
그런데 그 다음에 또 한 번 또 오셨어요.
네.
혹시 일자리 나지 않았나요? 하면서 오면서 안부도 묻고, 그리고 또 음료수도 하나 사오시면서 드시라 하면서 그냥 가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그러다가 정말 제가 그 저희 조직에서 마침 경력이 없어도 직업상담사 자격증을 가져야 될 분이 있어서 업무 지원자로 채용할 일이 있어서 그분한테 연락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어. 음.
이게 제 뇌리에 뭔가 절실함을 가지고 있고 자꾸 찾아와서라도 열심히 하겠다라고 그렇게 어필했던 그 모습 속에서 결국 제 뇌리에 남게 되었고 그게 그분의 채용까지 이어졌던 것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어.
그래서 그렇게 포기하지 않고 계속 두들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이 결국에는 채용 담당자의 마음도 움직일 수 있다는 것들을 한 번 더 제가 어, 깨달을 수 있었었고 좋은 사례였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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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상당히 적극적으로 구직 활동을 하신 경우네요.
그쵸. 네.
어, 네.
왜냐면 나중에 내담자를 만나서 그 내담자를 데리고 또 적극적으로 그 사람한테 자기가 했던 행동이나 해봤던 경험들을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음. 음.
그게 자기가 직접 해본 경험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나중에 자신의 내담자도 그 방법을 따라할 때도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컨설팅을 해줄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거죠.
음. 음.
그런 모습들이 보면서 아, 참 이 사람은 나중에 취업까지도 잘 시키겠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죠.
음. 네.
네.
그러면 그렇게 진짜 발로 뛰는 구직 활동을 하셨던 분도 계실 테지만 이제 서류상으로 봤을 때 매력을 느낀다던가 이 지원자를 한번 만나보고 싶다.
음. 음.
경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랬던 분은 없으실까요?
음. 일례로 지금 바로 이틀 전이었죠. 이틀 전에 면접을 봤습니다.
음, 네.
음, 이 지원자가 매력적인 건 제가 이력서를 보고 매력적이었어요.
음,
왜냐면 취업 성공 패키지에 전담자를 뽑고 있는데 직업상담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고 취성표에 대한 경험은 없으나 다른 쪽 경험을 가지고, 가지고 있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제가 면접 때 물어봤죠.
음,
어, 본인은 어떤 부분이 다른 직업 상담사와 차별성이 있냐고 물어봤더니 의사소통력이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제가 웃으면서 그거는 직업 상담사가 다 가져야 될 기본적인 조건이 아니냐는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더니 그분의 커리어를 가만 보니까 음, 대기업에서 한 이 년, 사 년 정도 이 경험을 가진 것들이 있더라고요.
어, <laughs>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면접이지만 피드백을 준 형태로 해서 그 말씀을 드렸었어요.
음,
본인이 본인 장점이 있는데 장점화 시켜서 저한테 말씀을 못 하시는 것 같다고 하니까 본인이 깜짝 놀라요.
음,
뭔데요? 하는 표정으로.
음,
그래서 웃으면서 제가 본인이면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저는 대기업에서 사 년 정도 교육 운영과 그리고 행정과 관련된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취업 성공 패키지 상담자로서 입사를 한다면 취성패 쪽에 대기업 쪽에 관심 가지는 내담자한테는 대기업에 대한 조직 문화라든지 어떤 부분들을 내가 코칭하고 도와주면 도움이 되겠다는 것들을 잘 어필해서 그거를 채용 담당자한테 이야기를 했었으면 아마 뽑지 않을까라는 그런 피드백을 준 적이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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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경력이 없지만 자신의 경험 속에서 그 강점이나 경험을 자기가 지원한 분야에 어떻게 활용해서 그 회사의 조직에 도움이 될지를 잘 어필할 수 있는 지원자라면 뽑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음. 네. 그분의 얘기를 들으니까 음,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은 더 많은 <laughs> 분들의 경우 경력이 단절되셨던 여성분들이라든지 많이 지원들 하시잖아요.
음. 네. 아, 많이 하죠.
네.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실까요?
이제 경력 단절 여성 같은 경우에는 순수하게 만약에 직장생활 하신 분들은 문제는 없어요.
음.
왜냐하면 직장생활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걸 충분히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좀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그렇게 전달을 해서 어필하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순수하게 이제 크게 직장생활도 없이 주부생활을 하시다가 직상사 자격증을 따고 오신 분들이 이제 형태인데, 그래도 그분들이 집에서 집안일만 하지는 않았다는 이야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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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아이를 가르쳐 본다든가 아니면 교회에 봉사활동을 해봤다든가 아르바이트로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뭐 행정적인 부분을 했다든가 뭐 내가 입력을 해주는 그런 오베이적인 부분도 했다든가, 그 대부분 보면 많이 하는 것들이 뭐 영어 교사, 한솔 교사라서 활동을 해본, 해본다든가 그런 여러 가지의 어떤 활동들을 해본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근데 지원자가 자신의 경험이 이게 취업 성공 패키지나 내가 취업 컨설팅을 하는데 어떤 도움이 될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게 취업이 잘 안 되는 것뿐이지, 그 경험들을 잘 찾아서 어필을 해준다면 충분히 채용 담당자 입장에서도 아, 그치, 그 부분은 우리 회사에 이런 도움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되면 충분히 선발할 수 있는 게 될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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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근데 본인의 가지고 있는 강점을 제대로 어필을 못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직업 상담사가 필요한가 보네요.
그렇죠. 많죠. 네. 주눅이 많이 들어요.
<laughs> 네.
면접을 보다 보면 스스로 자신감이 없어서 죄송하지만 제가 아직 준비되지 못했거나 이런 이야기, 제가 아직 경력이 없어서지만 이런 이야기들을 사실 겸손하게 이야기하지만 준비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최대한으로 자기가 짜내서 자신의 속에서 그래도 있을 만한 도움될 만한 부분들을 어필을 해서 할 수 있다는 그런 어떤 강한 자신감과 어떤 긍정성을 조금 표명해줘야 뽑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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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겸손한 자세로 임하는 거는 중요하지만 이제 말로 제가 부족하지만 이런 걸 하지 않고 좀 자신감을 가지고 하셔야 된다.
그렇죠. 네네. 그럼요.
그리고 얘기를 상무님 말씀 들어보니까 집에만 계셔서는 안 되겠네요. 뭐라도 <laughs> 해야겠네요.
그럼요. 그렇죠. 사실 그렇죠.
네.
무슨 활동이라도 제가 만약에 경력단절 여성이면 이렇게라도 이야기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남편, 자녀, 시어머니, 시아버지, 시누이, 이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나한테 하나의 개인 클라이언트잖아요.
음. 음. 음.
그럼 저는 아무리 없다 그러면 저는 A부터 Z까지, 그러니까 내 자녀는 칠 세, 십 대, 이십 대까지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남편은 삼십 대, 사십 대 같이 함께 생활을 했을 거고, 그리고 부모님들은 육십 대, 칠십 대.
음. 음. 음.
그럼 저는 이렇게 이야기할 것 같아요. 십 대부터 칠십 대에 어떤 사람들을 만나도 그 사람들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그 사람과 잘 공감할 수 있는 역량이 있습니다.
음.
어? 어떤 거요? 경험은요? 네. 제가 주부 생활을 했지만 이 주부, 주부 생활의 강점은 바로 그런 많은 연령대에 있는 사람들을 내가 소통하고 그분들의 마음을 모으는 게 중요한 역할 아니겠냐는 관점으로 그렇게더라도 짜내서 어필을 할 수 있는 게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음. 음. 어, 네. 네.
근데 스스로 자꾸 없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니까 정말 없는 거죠. 안 뽑죠.
음. 정말 소통을 잘 하셨어야겠네요. 뭐 아이들을 뭔가 이제 폭력으로서 <laughs> 예, 힘으로써 제압하고 이러시면 안 됐었겠네요.
<laughs> 폭력. 아, 그럴 때는 또 뭐 강한 카리스마로 내가 우리 집안을 군기를 확 잡았다, 뭐 이런 부분들도 뭐 해볼 수는 있겠죠.
네, 네.
그리고 뭐 행정 어드민을 지원한다 했을 때 내가 가계 지출이나 이런 부분들을 잘 내가 회계적으로 잘 했다든가, 그 다음에 뭐 집안의 뭐 정리정돈이나 스케줄링을 잘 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또 상담자를 만나서 일을 처리하거나 납기일을 지키거나 할 수 있는 경험으로 또 옮겨볼 수도 있고, 그래서 자신의 그 막, 그 어떤 살아온 경험 속에서 최대한 이 소재와 재료를 찾아보는 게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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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그러네요. 이제 듣다 보니까 직업 상담사 직무를 많은 경우에는 이제 듣고 뭐 얘기해주고 공감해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다 보니 자기소개서에 자신의 장점을 뭐 공감 능력, 다른 사람의 이야기 들어주기 이런 거 많이 쓰시는데 사실 그거 말고도 뭐 행정적인 부분도 많고 하다 보니까 뭐 집에서 자신이 관리했었던 거 말씀해 주셨던 가계부라든지 뭐 스케줄링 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되게 상당히 도움이 될 수가 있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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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그쵸. 예. 음, 음. 음. 네.
네.
지금 문득 생각드는 거는 아마 지금 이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역량으로 따지면 상담 능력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어.
상담보다 훨씬 중요한 거는 취업시킬 수 있는 능력. 상담 능력, 공감 능력 좋다는 이야기보다는 저희는 취업을 시킨 게 중요하니까. 근데 이게 상담만 한다 그러면 이분의 능력을 높게 사겠지만 취업 컨설턴트나 직업 상담사나 이쪽 분야에 지금은 핵심은 취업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뭐 어필을 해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어. 음. 음. 그렇군요.
그리고 뭐 하나 더 팁을 이야기한다면 직장 생활을 많이 해본 사람의 경우에는 사실 취업을 하고 난 뒤에 이 사람들이 고용을 유지를 하는 게 상당, 상당하게 이게 대학에서나 노- 정부에서도 평가 요소로 많이 본다는 이야기죠.
네. 음, 고용 유지가 됐는지.
그, 그렇죠. 그러면 내가 면접 때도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상담에 대한 게 내가 좀 약점이면 그거는 일단 치고 난 직장 생활을 오래 해봤기 때문에 취업을 한 친구가 직장 생활에 대한 적응을 잘 할 수 있도록 상사와의 관계성이나 또 일을 처리하는 방식이라든지 그리고 어떻게 내가 업무를 커리어를 개발해야 될지에 대한 전체적인 방향에서 사후관리 컨설팅을 남들보다는 잘할 수 있다 라는 그런 부분도 어필하면 좋은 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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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직업 상담사로 지원을 하시기 전에 업무에 대해서 되게 잘 아셔야지 뭔가 차별화된 자신만의 포인트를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포인트를 잡을 수 있죠. 맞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유종화 상무님께서 채용과 관련돼서 아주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직업상담사 자격증 지금 취득하는 공부하시는 구독자분도 있다고 댓글로 봤는데 <laughs> 화이팅 하시고 지원을 하실 때 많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